안녕하세요. 미엔미술교육연구소 김치미 컨설턴트입니다. 자, 오늘은 2025학년도 서울대 합격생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서 서울대학교에 합격하는 학생들의 생기부의 공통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서울대 디자인학부에서는 수시 전형에서 총 7명의 학생들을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미엔에서 올해도 디자인학과에서는 7명 중에 3명의 학생이 합격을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서울대학교는 7명밖에 뽑지 않고 2배수의 학생을 면접 대상자로 뽑기 때문에 총 14명의 학생들에게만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생활기록부만으로 학생을 14명을 뽑기 때문에 성적만 우수하다라고 해서 뽑히는 것만은 아니죠. 저희 미엔에서도 다년간 많은 경험과 데이터를 통해서 원래 최고의 학생들을 합격생으로 배출을 할 수 있었는데요. 합격한 학생들의 좀 상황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원래 합격시킨 3명의 학생들은 모두 일반고의 여학생들이었습니다. 자, 두 학생은 내신 성적이 상당히 좀 높은 편이었고 초반부터 꾸준하게 흔들림 없이 내신 성적과 모의고사를 잘 준비를 했던 학생이었어요. A 학생은 홍익대학교만을 목표로 해서 저를 만나서 진행을 했던 친구이고 다소 내성적인 편이라서 컨설팅을 좀 오래 하면서도 그 친구의 어떤 내용들을 끄집어내기가 상당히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던 학생이었습니다. 자, 사실 제가 내신 성적을 좀 보고 또 학생의 성실함과 노력 정도를 캐치를 하고 서울대학교를 제가 권했던 상황이었었고요. 그래서 그 친구는 초반에는 실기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을 병행해서 같이 준비를 했었던 학생이에요. 전과목 내신 성적이 약 1.7등급 정도였고 모의고사가 1학년 때 한 3등급 정도 선이었었는데 제가 서울대를 목표로 설정을 한 다음에 3학년 때 올라가서 실기를 좀 간두게 했습니다. 모의고사 성적이 좀 오르지 않아서 수능 최저 등급에 대한 좀 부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기를 좀 간두고 수시에 조금 더 올인하면서 서울대학교는 세 과목 합이 7등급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충족시키기 위해서 학업에 열중하도록 준비를 했던 학생입니다. 알고 봤더니 이 친구는 되게 내향적인 줄 알았는데 면접까지 준비를 하다 보니 학교에서 댄스를 출 정도로 겉과 속이 다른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면접에서 잘 이끌어내서 최종적으로 합격을 할 수 있었던 케이스였고, B라는 학생은 전혀 흔들림이 없고 처음부터 상위권 대학교를 준비를 했던 학생이에요. 내신 성적도 좋고 모의고사도 항상 1, 2등급을 유지를 했었기 때문에 당연히 서울대를 목표로 저는 이제 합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실기 준비도 상위권인 학교에 맞춰서 다 준비를 했었던 학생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흔들림이 없다라는 것은 그 입시에 대한 불안감, 그런 마음에 대한 흔들림도 없었지만 성적 변동에 따른 부분이나 생기부를 관리하는 그런 노력 정도에 대한 부분도 흔들림 없이 꾸준하게 열심히 했던 학생이라 충분히 합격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정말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학생은 C라는 학생인데 이 친구는 오로지 서울대가 목표였던 친구인데 내신 성적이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전과목 내신 성적이 2.5등급 정도였는데요. 그래도 이 친구가 너무 적극적이고 노력하고 정시 서울대까지도 목표를 할 만큼 너무 열심히 노력한 학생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기부에 잘 녹여내서 좀 우수하게 평가를 받아서 제가 지금까지 서울대학교 디자인학부 수시에 합격을 시킨 친구 중에 가장 내신 성적이 좀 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서울대학교에서 원래 수능 최저 등급도 각 과목이 2등급 이내여야 합격을 할 수 있었는데 수능 최저 등급을 완화를 시키면서 모집 정원의 7명을 다 채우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렇게 변경을 한 이유도 수능 최저 등급으로 최종 합격이 안 된 친구들이 항상 있어서 7명 모집 정원 중에 항상 4명의 정도의 친구만 합격을 했었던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수능 등급을 좀 완화시키고 또 올해 이런 내신 성적이 조금 낮더라도 정말 생기부 내용에서 학생에 대한 노력 정도 또는 우수함을 좋게 평가를 하셔서 이제 이런 친구들도 합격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합격을 시키기 위해서 담당 컨설턴트와 함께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생기부를 만들기 위해서 이 친구와 저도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서울대학교에 이렇게 합격을 하는 학생들의 생기부의 공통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는 이 부분은 서울대학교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평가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발췌를 한 부분입니다. 보시다시피 서울대학교는 학업 역량, 학업 태도, 학업의 소양 이렇게 크게 세 단락으로 공지를 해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도 보시다시피 학업, 학업, 학업 이런 단어들이 되게 많이 반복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학업 역량에 대한 부분을 전체적으로 되게 우수하게 본다라는 뜻입니다. 실질적으로 서울대학교는 고려대나 홍익대 또는 이화여대와 좀 다른 생기부의 평가 기준을 가지고 학생들을 평가를 합니다. 학업 역량이 중요하다, 높게 평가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어떤 분들은 공부를 잘해야 된다, 내신 성적이 다 좋아야 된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이 공지된 부분에서 자세히 읽어보시면 당연히 주요 과목에 대한 학업 성취도나 학업 우수성 또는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진로 방향에 대한 지식적인 탐구 및 노력 정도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를 평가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생활기록부에서 단순하게 내신 성적이 좋고 다양한 많은 활동을 했다라고 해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솔직히 서울대를 지원하는 친구들은 열심히 노력을 하지 않는 학생들은 사실 없겠죠. 당연히 다 열심히 노력하고 능력도 우수한 친구들이 최종 합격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생기부만으로 학생들을 평가를 하기 때문에 생기부 내용이 되게 중요한 거죠. 생활기록부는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의 과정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들에 따라서 이 학생이 뭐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 어떤 노력을 했는지, 어떠한 경험으로 인해서 자신을 발전시켜 왔는지에 대한 부분이 보여져야 합니다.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들을 되게 많이 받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정말 어떤 활동 하나를 하더라도 그 활동을 왜 했는지, 이 활동으로 인해서 어떤 부분의 지식을 습득을 했는지, 그런 고민한 경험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를 평가를 하게 됩니다. 단순히 어떤 활동을 많이 했다라는 나열식으로는 학생의 우수성을 절대로 평가를 할 수 없죠. 많은 활동을 하더라도 그 중에 나의 어떤 부분을 어필을 할 수 있는지까지도 생각을 하고 활동 계획을 좀 짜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1학년 때부터 총 5학기 과정 안에서 나의 관심 분야가 변할 수도 있고 본인의 진로 방향이 변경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가령 나의 진로를 미술 분야 이외에 다른 꿈으로 설정이 되어 있었다가 미술 분야 꿈을 바뀌어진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그때 그때 상황에 맞춰서 본인이 스스로 끊임없이 자기주도적으로 탐구하고 도전하고 학업 역량을 향상시킨 친구들을 우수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서울대는 무엇보다 학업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 학업 태도 안에는 단순 지식에 대한 발전이나 탐구 영역 이외에도 소외된 사람, 사회적 약자 등 사람들을 배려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추었는지, 또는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구성원으로서의 기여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라던가 그 영역 안에서의 리더십, 바른 인성을 갖춘 학생들도 우수하게 평가를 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유튜브 상에서도 좋은 생기부의 공통점을 정의를 했을 때 조금 뻔한 이야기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학교에서 주어진 교과목 이외 영역까지도 본인이 스스로 끊임없이 탐구하고 도전하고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본인의 능력을 발전시킨 학생, 그리고 본인의 진로 영역에서도 구체적인 목표와 꿈 방향에 따라서 깊이 있는 활동을 토대로 자기를 발전시킨 학생, 그리고 바른 인성적인 부분도 갖춘 학생들을 좋게 평가를 합니다. 제가 담당했던 학생들이 2학년 초에 컨설팅을 가장 많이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2학년 때 그 남은 학기, 3학기를 이 스토리에 맞게 활동도 하면서도 적절하게 생기부 기재에서 이 학생의 그런 장점들이 드러날 수 있도록 코칭을 되게 많이 했었고요. 그런 부분들을 학교에서 또는 담임 선생님들이 잘 협조를 해주셔서 생기부에 잘 기재를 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서울대학교 수시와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은 단순히 한 번의 준비로 완성이 되지 않는다는 점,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준비의 시기는 빠르면 빠를수록 찬찬히 하나씩 쌓아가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각 학생들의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저희가 스토리를 잡는 것도 또 이 학생의 장점을 끌어내주는 것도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도 다 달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사실 저희도 학생을 좀 파악을 하고 저도 학생을 이해한 다음에 그런 부분에서 좀 이끌어줄 수 있는 부분이라 저희가 컨설팅도 1대1로 진행을 하는 이유이고요. 그런 활동을 통해서도 면접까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을 고려해서 활동을 코칭해 드리기 때문에 좋은 생기부도 만들 수 있고 면접까지도 이어져서 최종 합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에서는 1단계 합격을 함과 동시에 면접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14명 중에 7명이 뽑히는데 저희 미엔에서 1단계를 통과한 서울대 학생 중에 면접으로 떨어진 적이 있는 친구는 없습니다. 1단계가 통과만 되면 그 친구의 장점이 잘 어필이 되고 또 서울대학교의 돌발 질문에 대해서도 잘 대답을 할 수 있게 충분히 트레이닝을 하고 있으니 서울대학교 면접 관련해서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